이번엔 설명서 좀 바뀌었네요. 전체 그림이 좀 작아졌고요. 이렇게 조합하려고 바로 앞에 같이 나와 있어요. 네, 오늘은 플레이모빌 미스터리 시리즈 22탄을 갖고 왔습니다. 총 이렇게 4개가 있고요. 바로 하나씩 개봉해 볼게요. 남성부터. 보니까 여기 있는 소방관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부속이 많아서 한 설명서를 좀 보고 하겠습니다. 전체 모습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따라 할게요. 소방관 완성이 되었는데 이 무기 같은 거, 아니 무기라네. 이 집게인가요? 이게 잘 빠지고요. 그것도 이게 방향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반대로 낀 건지 아무튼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복장 같은 경우는 이게 형광띠, 이게 눈에 띄게 잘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고요. 헬멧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에 고글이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검정색은 흰색과 분할 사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 있는 거는 이렇게 분리가 가능하고요. 다음 두 번째, 기사. 딱 봐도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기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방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린트가 약간 한쪽으로 쏠리긴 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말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방패 손잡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기울기가 가능합니다. 상체에 프린트도 있는데 이거 말끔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예, 진짜 세밀하게 되어 있고 의외로 프린트가 앞에만, 아, 뒤에도 있구나. 예, 등에도 있네요. 그리고 복장이 안쪽에 있는 복장들 검정색에 은색의 갑옷이라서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깃도 색상을 검정색으로 해서 그런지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 여성. 네, 색상을 보니까 이게 꿀벌이 나왔습니다. 네, 꿀벌 소녀 이렇게 생겼고요. 손에 있는 소품이 이게 꽃송이, 꽃대는 이렇게 연질이고요. 독특한 게 이 머리띠예요. 이 머리띠가 분리가 가능하고요. 얼굴은 볼터치가 되어 있어서 귀엽게 되어 있어요. 제가 옛날에 뽑았던 꿀벌 있었나? 그거는 얼굴이 프린팅이라서 약간 좀 불만이었는데, 그리고 목받침, 하얀색 목받침 뒤로는 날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번 날개는 약간 반투명 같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검정색 치마였죠? 이번에 노란색으로 돼서 검은 줄무늬 쭉 그어놓고 뒤에는 그냥 노랗게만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다행히 이게 앉을 수 있게 좀 치마가 올라가서 좋아요. 아, 저번 거는 치마가 이렇게 이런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앉으려고 하면 치마가 쭉 올라가는데 좀 불안했어요. 근데 얘는 좀 앉을 수 있는 자세가 이렇게 편하게 돼서 좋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네, 모자를 보니까 여기 에스키모 여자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네, 강아지가 의외로 정교하게 조형이 되어 있고요. 도색은 완전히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마치 레고에 있는 강아지가 연상되기도 하고요. 모자 모양이 예쁘네요. 귀엽고. 저는 이걸 처음 만져보거든요. 앞에는 흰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오히려 이쪽을 분할 사출해주면 좋았을 텐데 이거 벗겨질 염려가 있네요. 신발에도 이렇게 털이 달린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이 프린팅이 여기는 말끔하게 잘 들어가는데 뒤에는 없어요. 머리는 아이고, 네, 헤어스타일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네 가지를 뽑아봤고요. 제가 남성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남성에서는 이렇게 12가지가 있는데 뭐 대부분 괜찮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안 나왔으면 했던 소방관이 나왔고요. 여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12가지잖아요. 근데 <laughs> 조합을 한 거 보니까 야, 이건 사슴소녀, 피자, 그리고 여기 빨간 망토, 눈에 오이팩 하고 있는 소녀, 여기 마린걸 같은 소녀, 그리고 얘 나왔고요. 이거 김연아 선수가 떠오르는 피겨스케이팅 선수, 이렇게 마음에 드네요. 근데 에스키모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실물 보니까 좀 괜찮네요. 네, 이렇게 뽑아봤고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